네, 안녕하십니까. 행복버스와 함께하는 주식 주간정리 시간입니다. 직장인이 매수할 주식을 찾아보고 주간정리를 통해 큰손의 수급이 어디로 몰리는지, 그리고 강한 업종, 강한 종목이 무엇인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다섯째 주입니다. 업종별 점수를 보면 어, 반도체가 이제 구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 순으로 하드웨어, 바이오, 자동차 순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어, 이 하드웨어는 아마 로봇으로 생각해 주셔도 어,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업종별 차트, 지수 차트입니다. 어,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면서 어, 최근에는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에는 어, 코스피보다 강하게 이제 중장기 이평선인 사백팔십일 선에서 지지를 어, 보여주는 모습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반도체 차트입니다. 반도체도 보시면 어, 저점을 지속적으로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 중장기 이평선 돌파한 이후에 이제 중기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 강하게 반등을 해주는 어, 모습이 확인되면서 현재 가장 강한 업종은 반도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드웨어입니다. 하드웨어도 동일하게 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최근 이번 주, 저번 주까지 해서 어, 중장기 이평선 사백팔십일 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한 번 더 어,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입니다. 바이오는 어, 지속적으로 이제 어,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이제 물량 소화 과정을 어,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을 어, 확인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어, 차후에 주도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자동차 지수입니다. 자동차도 보시면 어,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는 어, 아직까지 어, 시간이 조금 걸릴 그런 차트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로보트입니다. 로보트도 어, 지속적으로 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 최근에는 조정의 과정을 거치고 있지만은 어, 여기 보시면 어, 코스닥, 코스닥에 해당하는 어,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어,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차전지입니다. 이차전지는 칠월 말이죠. 칠월 말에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이제 어, 세력들의 손에서 이제 개미들로 물량이 넘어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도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어, 보여줌으로써 아직까지 어, 때가 안 왔다 라고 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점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반도체, 바이오, 자동차입니다. 반도체에서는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 엘오티베큐움, 지엠비에스 에코, 그 다음 두산테스나, 유진테크 순으로 나타났고, 바이오에서는 지노미트리, 뷰노, 나이벡, 랩지노믹스, 차바이오텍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는 이제 넥스트칩, 디와이, 현대오토에버, 라이콤, 어, 세코닉스 순으로 나타났는데, 보시면 어, 처음으로 자동차에서 이제 백 점 그리고 오십 점 이상을 넘기는 종목이 이제 세 종목이 출연한 것으로 봐서 어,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종목이 어, 많이 교체됐는데, 음, 교체된 종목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반도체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어, full turnkey 어, 오에스에이티 업체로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이제 수주를 주로 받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보시면 어, 전고점 부분을 이제 계속 try 하다가 이제 저번 주하고 이렇게 이제 조정 구간을 보였지만은 이제 중기 이평선인 이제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부분에서 이제 조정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이제 상한가를 돌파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엘오티베큐움입니다. 국내 유일 건식 진공 펌프를 생산하는 업체로서 중국 태양광 수혜를 어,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제 이십일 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강한 상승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엠비에스 에코입니다. 어, 유해가스 분진 처리 등 이제 공정 장비를 개발하는 업체로서 이제 태양광 수혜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이 업체도 보시면 어, 신고가 부분을 어, 이번 주에, 저번 주죠. 저번 주에 달성하고 어, 급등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두산테스나입니다. 두산테스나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이제 중장기 이평선 돌파 이후에 어, 중기 이평선 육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고가 부분까지 이제 올려놓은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두산테스나는 어, 웨이퍼 및 패키징 테스트, 그리고 반도체 테스트의 대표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유진테크입니다. 유진테크도 보시면 저점을 계속해서 어, 높여주는 모습과 함께 어, 저번 주 금요일에는 이제 중장기 이평선을 이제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제 돌파해주는 모습을 어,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어, 반도체 박막을 형성하는 전 공정 프로세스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라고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바이오, 바이오에서 다섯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노미트릭입니다. 어, 암 조기 진단, 그 다음에 신의료기술 평가 이제 유예를 받으면서 기, 기, 비급여에 이제 등록이 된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미국 진출까지 어, 염두를 어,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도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뷰노입니다. 어, 의료용 인공지능 진단 솔루션 개발하는 업체로서 어, 딥러닝 기술력을 어, 보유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삼 개월간 조정 구간을 거치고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어, 한 번 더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나이벡입니다. 어, 펩타이드 기반 플랫폼을 어, 보유한 기업으로서 최근에 이제 치매, 혁신 신약 물질 이전 테스트를 어, 했다고 이제 소식이 나오면서 최근에 급등, 거래량이 붙으면서 급등해주는 어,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랩지노믹스입니다. 어, 체외 진단 서비스와 진단 제품 개발업을 하고 있고, 어, 이 업체도 보시면 미국 진출을 준비하고 있, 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도 보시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붙으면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어, 조정의 구간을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차바이오텍입니다. 어, 줄기세포 연구 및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어, 업체로서 주로 이제 엔케이 세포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이 년간 이제 하락 추세를 멈추고 이제 중장기 이평선을 처음으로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어, 다음에는 자동차, 자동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처음으로 이제 어, 백 점이 넘긴 어, 종목이 나왔기 때문에 어, 관심 깊게 어, 지켜봐야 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먼저 넥스트칩입니다. 어, 차량용 카메라 영상 처리 시스템 반도체 전문 개발 기업입니다. 어, 보시면 신고가 부근에서 어, 이번 저번 주 금요일이죠. 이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제 신고가를 달성하는 모습을 어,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제 저점을 높이는 모습과 그 다음에 어, 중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중기 이평선에서 어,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엔 디와이입니다. 어, 자동차용 전장품 등 이제 자동차 부품 제조 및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어, 이 업체도 보시면 어, 거의 이 년간의 조정 구간을 어, 마무리하고 최근에 이제 어, 거래량이 붙으면서 중장기 이평선을 상한가로 돌파해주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어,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차량용 소프트웨어 경쟁력 강화를 위해 어, 탄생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신고가 부근에서 어, 계속해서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었다가 이제 저번 주에 어, 신고가를 또 달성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자동차의 대장주는 어, 현대오토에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라이콤입니다. 어, 광통신 네트워크 부품 전문 기업으로서 어, 라이더 기업의 수주를 이제 받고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저번 오월, 유월 달에 이제 거래량이 붙으면서 한 두 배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이제 조정 구간을 거치면서 이제 음, 물량, 개미들의 물량을 어, 세력들이 뺏고 있다. 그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이제 중장기 이평선을 이제 상한가로 돌파해주는 모습도 어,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세코닉스입니다. 어, 차량용 렌즈 부분과 이제 램프 부분 등 이제 전장업체로 이제 변신 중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업체도 어, 장기간의 박스권에서 최근에 이제 중장기 이평선을 이제 거래량을 동, 동반하면서 어, 돌파해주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자, 미래의 대세가 되는 이제 전장 기업으로 이제 변신하기 때문에 어, 관심 깊게 어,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로보트와 이차전지, 메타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로보트는 계속해서 점수대가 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삼백 점, 삼백 점, 그 다음에 이백 점대가 이제 백 점대, 다 백 점대 이상이기 때문에 어, 로보트에도 어, 관심을 깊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티라유텍입니다. 이차전지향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설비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업체로서 최근에 보시면 어, 신고가 부분을 이제 상한가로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음, 최근에 로봇에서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기업을 어, 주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어, 엘지전자향 로봇 위탁 생산하는 업체로서 이제 자회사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 어, 그로 인해서 이제 이차전지 성장까지 어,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어, 급등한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하지 않, 않고 이제 이십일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주, 보여줄 것, 어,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유진 로봇입니다. 어, 지능형 서비스 로봇을 생산하고, 그 다음 자율주행, 그 다음 청소 로봇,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산업 자동화 설비를 어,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기업도 보시면 어, 최근에 신고가를 달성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어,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을 어, 보유하고 있고 삼성전자가 지분을 십이 퍼센트 보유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이제 신고가 거래량을 붙으면서 신고가를 달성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어, fulfillment 센터와 그 다음에 스마트 통합 물류 시스템을 어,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 창고 자동화 사업을 어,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지속적으로 이제 어, 급등 후 조정, 또 급등 후 조정, 다시 한 번 더 급등하는 패턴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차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차전지는 어, 먼저 엠플러스입니다. 어, 조립 공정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고 이에스에스용 이차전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저점을 높여주고 있고, 어, 최근에는 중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모습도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하나기술입니다. 이차전지 전 공정을 이제 턴키로 공급 가능한 어, 기업이고, 어, 보시면 어, 신고가를 어, 칠월 달에 달성한 이후에 지금은 현재 이제 조정 구간을 어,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정 구간을 거칠 때 음, 육십일선, 중기 이평선이 육십일선에서 어, 지지가 나와주는 어, 모습으로 봐서 세력이 어, 지속적으로 유급되고 있다, 유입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아바코입니다. 이차전지 장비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고, 어, 특히 이제 롤프레스 장비를 어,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바코도 보시면 어, 신고가 부근에서 지금 조정의 구간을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보시면 어, 중장기 이평선에서 지지가 어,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탑머티리얼입니다. 어, 이 기업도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제 어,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과 그 다음에 중장기 이평선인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에서 조정을 마무리하는 모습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기업은 이제 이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하고 이제 부품 소재 사업을 어, 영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코윈테크입니다. 코윈테크도 전후 공정을 아우르는 공정 자동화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서 어, 보시면 어, 중장기 이평선 돌파 이후에 이제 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신고가 부근에 올려놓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이차전지가 어, 상승할 때 어, 장비 쪽으로 이제 몰리면서 어, 급등하지 않을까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어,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노 시뮬레이션입니다. 어, 스마트 모빌리티를 위한 엑스알 솔루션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 최근에 보시면 어, 거래량, 거래량이 붙으면서 어, 급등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어, 블랙핑크 등 이제 인기 아티, 아티스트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이제 중장기 이평선 돌파 이후에 이제 중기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뉴프렉스입니다. 어, 메타 이제 엑스알 기기의 피씨비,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용 에프피씨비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시대가 오면 이제 뉴프렉스에 관심을 어, 가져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음, 저번 주는 이제 어, 저점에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도 어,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에는 어, 엘지이노텍입니다. 어, 보시면 어, 전고점, 이전 고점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세 번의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에프씨, 비지에이 기판을 생산하는 기업이고, 그 다음에 차량용 카메라, 그 다음에 애플 스마트폰을 어, 이제 납품하는 기업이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이제 시총으로 봤을 때 아마 어, 메타버스 시대가 온다면 엘지이노텍이 어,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에이스토리입니다. 어, 드라마 콘텐츠 제작 사업과 이제 드라마 아이피를 판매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영, 우영우로 이제 한창 주가가 급등했다가 최근 들어 거의 이 년간 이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는 어, 주도주가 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기존, 기존에 이제 주도주였던 아이에스씨, 한미반도체, 가온칩스에서 최근에는 이제 새롭게 이제 강자로 오르고 있는 엘오티베큐, 그 다음에 지엠비에스에코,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바이오입니다. 바이오도 보시면 어, 진단업체가 주로 이제 어, 급등, 그리고 신약을 만드는 업체가 이제 급등하고 있는데 아마 에이아이하고 관련된 기업이 어, 가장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지노미트릭, 보로노이, 어, 딥노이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다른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런 종목들도 관심을 가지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가 이번 주에 이제 현도, 현대오토에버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많이 어, 올라온 종목들이 있는데, 어, 그런 종목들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이번 주에 백삼십구 점, 이제 넥스트칩이 가장 점수가 높았고, 그 다음에 디와이가 팔십칠 점으로 어, 그 다음으로 점수가 높았습니다. 다음은 로보트입니다. 로보트는 전체적으로 이제 점수대가 높기 때문에 어, 로보트는 필수적으로 이제 들고 가야 되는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유진 로봇, 그 다음에 T로보틱스, 티라유텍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차전지입니다. 이차전지는 이제 장비주에 집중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기술, 디엔티, 피엔티, 엠플러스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메타버스입니다. 어, 메타버스는 아직 시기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간략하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오십 점을 최초로 넘긴 어, 이노 시뮬레이션하고 어, 이건 사십팔 점이네요. 그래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도주 매수 결과 공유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는 어, 기존에 들고 있던 인벤티지랩을 어, 정리를 하고 이제 칠백만 원의 수익을 거뒀고, 유진 로봇도 이십구 일에 들어가서 이제 삼십 일에 매도를 하여 이제 삼백만 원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현대오토에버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현대오토에버와 퓨런티어를 어, 매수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행복버스 주식 투자반 강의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주도주 매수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어, 수강 신청을 어, 이 이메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새로운 게임을 준비할 때입니다. 그리고 하락장에 대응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지 어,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요약입니다. 어, 반도체는 친환경과 후공정 장비를 어, 장, 후공정을 어, 전문으로 하는 기업을 보시면 되고, 어, 로봇, 로봇에서는 스마트 팩토리, 그다음에 바이오에서는 진단, 에이아이 진단 관련된 기업, 그다음에 자동차에서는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업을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